안녕 여러분, 자부예요. 어제 머리를 좀 치고 왔더니 많이 시원해졌죠? <laughs> 전우님께서 리얼 전우가 됐다며. 너무 많이 쳤나? 오늘 컨텐츠는 제가 정말 정말 찍고 싶었던, 오랫동안 사용해왔던 my 리얼템들을 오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은 제가 적어왔다니까요. 음... 피부가 아주 노멀해요. 그렇게 기름지지도 않고 그렇게 건조하지도 않고, 그래서 화장품을 한번 정하면 잘 안 바꾸는 편이긴 하거든요. 이거는 데일리 패드예요. 토너 패드. 공구로 해서 사용했다가 원래는 그 메디큐브 건가? 약국향 같은 게 좀 나와가지고 이걸로 바꿔봤어요. 이거는 이아이레. 우선 엄청 얇은데 국물이 많아요. 에센스가 많아요. 이게 워낙 얇은 패드여가지고 저는 이거를 두 개를 딱 붙이고 그냥 다 흡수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하거든요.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사실 더 좋은 것들도 있겠고 뭐 그렇겠지만 전 잘 안 바꾸니까. 그리고 이건 정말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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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오랫동안 사용했던, 그리고 제가 주변에 추천도 많이 하고 그리고 선물도 많이 했던 제품이에요. 바비브라운 립밤이에요. 이거는 임신했을 때부터 썼나? 이거를 쓰고 너무 촉촉하기도 하고 데일리로 막 그냥 덧바르기 너무 좋은, 저희 세일할 때 그냥 쟁여둬요. 이거는 계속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쓰는 건 베어멜론 제품이고, 이게 컬러가 한 네 가지인가 있는데 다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완전 없으면 좀 계속 찾게 되는? 생일 선물하기에도 너무 괜찮은 게 이 색이나 이 발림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얘 한 열 개 넘게 쓴 것 같은데. my 찐템. 아, 이건 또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제가 추천을 많이 했다죠. 제가 원래는 향수를 예전에 좋아했는데 우리 전우님이 이 향에 엄청 민감해요. 그래서 아예 안 쓰다가 백화점 잠깐 그 캔들 사러 들렸는데 너무 괜찮은 걸 발견해가지고, 이게 데니맥켄즈라는 다니 맥켄즈 밤쉘 향. 제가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 애정하는, 이게 천연 오일이어가지고 아이가 있는 집에도 디퓨저? 그걸로 해도 괜찮고 물에 섞어가지고 약간 룸스프레이처럼 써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지금 세 병째, 네 병째 쓰고 있는데 향수 대신에 톡톡톡톡 찍으면 이 밤쉘 향이 생각보다 은은하게 사람을 이렇게 부드럽게 만든다고 해야 되나? 필라테스 운동 갔는데 선생님이 자꾸 향이 너무 좋다는 거야. 그 정도로 이 향이 아주 누구에게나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는 꼭 사세요. <laughs> 저는 이거 차 안에 룸스프레이처럼 뿌려요. 은은하니 그냥 그 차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제가 애정하는 제품이죠. 캔들도 좋아하고 디퓨저도 좋아하는데 향이 되게 고급져요. 그래서 약간 집들이 선물이나 이런 걸로도 너무 괜찮은? 나 너무 남자 같나? 제가 원래 화장을 잘 안 한다고 했잖아요. 화장을 잘 못해요. 근데 그래도 나가려면 뭐라도 이렇게 처발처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애기 낳고 산후 그 마사지 같은 거를 그때 약손명가에서 케어를 해주고 나서 마지막에 이걸 발라준단 말이에요. 비비를. 근데 내 얼굴이 너무 반짝이는 거야. 어, 약손명가 코스메틱에서 나오는 비비예요. 요거 지금 제가 한 네 통째 쓰고 있거든요. 지금 거의 한 삼, 삼, 사 년? 제 주변 친구들도 저 얼굴 너무 환해 보인다고 반짝거린다고 해가지고 물어봐서 샀던 이게 한 통에 육만 원인가? 절대 싼 제품은 아니거든요. 저는 잘 바르지도 않으니까 거의 육 개월에서 한 팔 개월? 십 개월? 바르고 자도 된다 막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만큼 어쨌든 피부에 조금 좋은 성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성분 잘 모르겠어. 근데 발랐을 때 발림이나 들뜸이 없고 우선 약간 착붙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가끔 얘네가 온라인 샵에서 원 플러스 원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저는 한 두 개, 두 개나 세 개씩 쟁여놓고 유통기한이 기니까 사실 이거를 아는 사람은 별로 없더라고. 근데 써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 번 쓰면 잘 안 바꾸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것도 아주 좋은 템. 애정하는 브랜드가 바로 러쉬예요, 러쉬. 원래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거의 대부분 사요. 왜냐면 오프라인 매장이 워낙 많으니까 시간이 안 돼가지고. <laughs> 러쉬는 가격이 사실은 온라인이나 오프나 똑같아가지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거는 한 거의 오 년 러쉬 콜페이스 비누예요. 원래는 폼 클렌징을 오래 썼었는데 러쉬를 알고 나서부터는 그냥 저는 비누로만 쓰거든요. 당연히 이 화장 지울 때는 다른 걸 쓰지만 마지막 세안 단계에서는 꼭 이 콜페이스 제품을 써요. 피지나 이런 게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이걸 하고 나면 좀 개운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얘는 숯으로 된 거, 숯. 그래서 욕실이 더러워질 수 있어요. 이렇게 생긴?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숯이 뭐 피지 엄청 좋대요. 이거는 뭐 너무 오래 써가지고 러쉬가 제가 회사 다닐 때부터 썼으니까 진짜 오래됐나? 한 거의 구 년, 십 년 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아 제가 이거는 지금 한 세 팩째 쓰고 있는데 원래는 대용량을 쓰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제가 작은 걸 샀어요. 원래 그 슈렉팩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슈렉팩을 하고 나면 시원하긴 한데 약간 알싸한 느낌이 조금 싫었거든요. 그걸 대체할 만한 제품이 나왔어요. 그게 바로 뷰티 슬립. 이거는 향부터가 기가 막혀요. 라벤더 향이야, 라벤더.
러쉬에서 정말 좋아하지만 쓰지 못하는 게 이 크림이 있거든요. 그 십만 원이 넘는 제품이요. 너무 비싸서 막 꿀이랑 뭐 아몬드랑 뭐 이런 거. 근데 거기에 있는 성분들을 이 뷰티 슬립에 많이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향도 좋고 뭐라 그래, 얼굴에 남아있는 그 부드러움? 이거는 제가 출시되자마자 바로 써봤는데 너무 좋아서 친구 소개해주고 주변에 널리 널리 알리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향이 너무 좋으니까 저는 기다리는 동안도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당김이나 싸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진짜 부드러운 마스크팩? 사실 냉장 보관해야 되는 그런 마스크팩은 자꾸 까먹어요. 욕실 들어가서 물 틀고 나서 생각나. 그럼 또 못하는 거야. 그리고 러쉬는 유통기한이 짧단 말이죠. 그냥 두고 쓸 수 있는 마스크팩이 저는 필요한데 아주 딱인 제품. Good. 진짜 좀 써보세요. 제가 한동안은 치약 유목민이었어요. 신혼여행을 스페인, 이태리로 갔다 왔거든요. 그때 꼭 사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치약이더라고. 난 뭔 치약을 사오나 이랬는데 그걸 다 선물하고 나니까 우리 집에는 몇 개 안 남았었거든요. 치약을 사실 이것저것 그냥 되는 대로 쓰는 편이긴 한데 국내에서 구할 수가 없어서 잘 못 샀다가 요즘에는 많이 팔더라고요. 짜잔. 마비스 아쿠아민트랑 자스민 민트 치약 이 두 개를 되게 좋아해요. 이거 치약만 쓰면 옛날 신혼여행 생각이 나. 언제 스페인 갈 수 있어? 언제 이태리 갈 수 있고. 약간 시원한 걸 좋아하지만 너무 강한 또 그런 걸 싫어하는 분들한테는 아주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둘 다 좀 쎄한 맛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막 부담스럽거나 강하진 않아요. 이게 워낙 여러 개의 타입이 있는데 이 두 개가 제일 무난해요. 이거 벌써 다 썼네. 요즘에 마켓컬리에서도 이거 팔더라고요. 칫솔은 아직 유목민인데 칫솔을 어디가 좋아요? 아, 막 치간을 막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치아, <laughs> 칫솔 없나? 아까 제가 데니 맥켄지 소개했잖아요. 거기서 샀던 아주 아주 만족한 제품이 있어요. 이게 그, 아, 이름을 모르겠네. 라이터는 아니고 충전해서 쓰는 거거든요. <laughs> 지금은 안 파는 것 같아요. 이게 그때 잠깐 판다고 해가지고 제가 샀던 건데 이렇게 유에스비를 충전해가지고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분위기상 성냥도 쓰긴 하는데 이거 너무 편한 거예요. 보이나? 근데 이거는 가스를 충전할 필요도 없고 이 년 넘게 쓰고 있는데 아주 만족하는. 그리고 제가 또 이 갬성갬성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인센스 스틱을 좋아합니다. 옛날에는 향을 싫어했는데 이 향 냄새 있잖아요. 그게 나이가 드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전우가 웃긴 게 향수 향을 싫어하는데 이 향 냄새는 좋아해요. 할배 같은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이거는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소품샵에 들어갔는데 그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인센스 스틱을 팔아서 지금 피우고 있는 향을 물어봐서 산 거거든요. 여기 거는 워낙 유명하죠. 사티아 인센스인데 얘가 이름이 뭐야? 화이트 세이지라고 써있거든요. 이게 이름인가? 약간 무난하고 음, 향이지만 너무 냄새 맡기 싫은 그런 게 아니라 아주 좋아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인센스 홀더 사면서 같이 온 샘플 그 스틱이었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 짠! 되게 미니한 사이즈거든요. 얘는 이거랑 비교했을 때 되게 작잖아요. 너무 향을 오래 피우는 게 싫다 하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청솔이라는 브랜드인데 일랑일랑이라는 향이에요. 강하지 않아서 저는 약간 강한 향을 좀 싫어하거든요. 너무 부드럽기도 하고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많이 들어있다. 음, 피우면 되게 좋은 향이에요. 세 개나 샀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런 거는 바로바로 사놔야 돼. 쟁여템이기 때문에. <laughs> 이런 것까지 소개해야 되나? 제가 진짜 요새 혈액순환이 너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 발 패드에 마사지 이 위에 올라가서 밟아주는 거야. 되게 시원해요. 제가 아는 동생네 집에 갔는데 싱크대 밑에 이게 있는 거예요. 너무 시원하고 아프고 막 뭔가 풀리는 그런 기분이어가지고 그냥 수시로 올라가서 이렇게 밟으려고 샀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laughs> 괜찮아가지고 일 년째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쿠팡에서 검색해서 산 거거든요. 이것도 추천. 우리 엄마들 추천. 붓는다, 혈액순환 안 된다 하면 조금 밟아주세요. 집에서 얼마나 서 있는 시간이 많아 우리가. 이거는 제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자기 전에 꼭 해주는 게 이 발링? 뭐라 그래? 종아리 링? 어, 우선은 양쪽 발에 껴가지고 저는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거든요. 원래 허리가 좀 또 아프니까 이거 종아리에 끼고 다니거나 붓기가 좀 가라앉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이거는 저 필라테스 샵에서 산 건데 온라인에 되게 많이 팔아요. 제가 또 두통이 조금 있거든요. 얘를 이렇게 자기 전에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풀어줘요. 아픈 데를. 엄청 아픈데 그래도 풀리거든요. 그래서 꼭 자기 전에 이런 마사지를 해줘요. 아주 좋아요. 침대 맡에 꼭 이렇게 두 개를 두고 있답니다. 또 이 마사지 하니까 생각났어. 폼롤러를 큰 거가 있어요. 원래부터 집에서 스트레칭을 계속 하려고 노력하는 스타일이어서 이게 중간 사이즈 폼롤러거든요. 겨드랑이 림프관이 우리가 뭐라 그래? 쓰레기장이라고 부르잖아요. 이 겨드랑이를 때려주면 되게 아파요. 안 때려본 사람 있나? 때리면 진짜 아프거든요. 뭉쳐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육들을 풀어주는 게 되게 몸에 좋대요. 이 끼고 엎드려서 엄청 많이 마사지를 하거든요. 거의 죽음의 스트레칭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요새 많이 팔아요. 근데 큰 사이즈보다 훨씬 아프고 훨씬 시원해요. 이 중간 사이즈로 보시면 돼요. 이 정도 되는 사이즈. 전 라식을 한 지 지금 팔 년이 넘었거든요. 좀 눈 관리를 꼭 해줘야 되는 사람인데 요즘에 핸드폰도 많이 봐. 제가 작업한다고 컴퓨터도 진짜 많이 보기 때문에 눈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특히 아기 낳고 나서 눈이 너무 건조하고 막 눈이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 마사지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샀죠. 얘는 지금 구입한 지 한 삼 년 된 것 같은데?
막 우리 모닝이가 이거 다 부러뜨려가지고 막 이런 걸 다 부러지긴 했는데 충전해서 쓰는 거예요. 이것도 그냥 저 쿠팡에서 후기 보고 괜찮은 걸로 산 거거든요. 자기 전에 끼고 이러고 있는 거야. 이렇게 자기 전에 하는 거예요. 이렇게 롤링이 되면서 이 주변을 마사지 해주거든요. 그리고 조금 따뜻해져요. 그래서 요새 숙면도 잘 못하고 임신하고서 완전 체질이 바뀌어가지고 되게 잠기가 밝아지고 그래서 늘 피곤하긴 하거든요. 거의 일주일에 세네 번은 꼭 하고 있는 제품? 엄마들이 핸드폰을 정말 많이 해요. 생각보다 집안일도 많고 막 뭐가 바쁠 것 같아가지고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지만 집에 있을수록 아이랑 놀수록 핸드폰을 나 왜 이렇게 많이 받는지 모르겠어. 뭐 애기 거 뭐 검색, 식단 검색, 놀이 검색, 핸드폰을 너무 많이 썼어요 진짜. 그래서 눈이 진짜 빠지는 줄 알았어. 그때 되게 도움을 많이 준. 제가 그 하고 나오는 많은 액세서리들이 있고 뭐 가방들도 있고 한데 진짜 많이 물어보시기도 했고 제가 진짜 많이 쓰기도 했던 제품이 요 진주 목걸이. 알이 살짝 큰 진주 목걸이에요. 우리 직원이 하고 있는데 너무 <laughs> 예쁜 거예요. 제가 딱 찾던 알 크기. 그때는 그 맨투맨 스웨트셔츠 입을 때니까 스웨트셔츠에 또 진주 목걸이가 또 너무 예쁘잖아요. 브랜드를 어디 건지 물어보고 바로 구매했던 제품이죠. 귓볼이라는 브랜드고 원래는 이거 하나에 이렇게 하나 더 달려있어요. 두 가지 버전으로 쓸 수 있는, 걔는 빼고 쓰죠. 더블유 컨셉에서 샀고 귓볼, 요 귓볼. 네이버에 검색하면 이 귓볼만 엄청 나오기 때문에 찾기가 어렵거든요. 영어로 귓볼이라고 돼 있어서 나 한참 웃었던 브랜드인데 제가 촬영할 때 진짜 제일 많이 썼던, 내가 지금 운동화를 살 건데 어딜 걸 사야 하나요? 나이키 사고 싶은데 편한데 약간 매치하기 좋고 정말 이 코디하기 좋은 템을 추천해라 하면 저는 무조건 챌린저. 너무 더러워졌다. 너무 많이 신어가지고. 그냥 사세요. 무조건 있어야 되는 제품이야. 데이브레이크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특히 여자들이 많이 신는. 근데 이건 이길 수가 없어요. 저도 데이브레이크도 있고 여러 가지 나이키 제품들 진짜 많아요. 많은데 코디를 하다 보면 가장 잘 어울리고 무난하고 센스 있어 보이는 제품이 바로 챌린저. 그 중에서도 이게 오리지널 화이트거든요. 지금 많이 풀렸어요. 제가 살 때만 해도 구할 수가 없었거든요. 막 해외 배송해야 되고 이랬어야 됐는데 짧은 반바지에도 예뻐, 치마에도 예뻐, 긴 바지에도 예뻐, 슬랙스에도 예뻐. 이거 너무 무난하게 코디할 수 있는 필수템. 이거 그냥, 그냥 사세요. 제가 또 에코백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이 에코백은 사실 지금 하기엔 조금 더워요. 코듀로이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골든 소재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운 느낌이 좀 있어요. 가을부터 써라 라고 하는 제품인데 있을 때 사둬야 돼. 이 제품은 품절이 자주 되기 때문에 그냥 재고가 있을 때 사둬야 되는 제품이에요. 이미스 에코백이고 화이트 호피예요. 이 베이스가 화이, 약간 화이트로 되어 있거든요. 김나영 언니가 하고 나와가지고 찾아보다가 바로 구매했거든요. 근데 제가 제주도를 가든 여행을 가든 어딜 가든 정말 너무 많이 맸던 에코백이 바로 이거예요. 이. 진짜 한 이 년 된 것 같은데 끊어지지도 않네. 너무 튼튼하기도 하고 우선 매치하기 너무 좋아요. 이거 코트에도 어울리고 자켓에도 어울리고 맨투맨에도 어울리고 진짜 패션템으로도 좋은데 우선은 너무 무난하니까 막 멜 수 있고, 제가 이미스 에코백 너무 좋다 그랬잖아요. 이 폭이 너무 딱이에요. 아주 잘 만든, <laughs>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든 제품이라 우리 모닝이가 크면서 함께 했던 제품이에요. 이 핑크도 사실 샀거든요. 근데 이 핑크는 잘 안 하게 되는 거예요. 확실히 베이직한 템이 사실은 짱인 것 같아. 유행을 탈까? 유행 안 탈 것 같은데? 이게 나만 이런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여름에 엄청 셔츠나 이런 게 비치잖아요. 안에 끈나시를 입고 싶은데 적당한 길이와 적당한 탄력과 적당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또 뭐 엄청 검색을 해봤어요. 그리고 발견한 제품이 있어요. 아, 막 끈나시 같은 것도 추천하나? 근데 나는 이런 거를 찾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냥 기본 끈나시, 면 끈나시인데 이 길이감? 바지 안에 넣기에도 적당한, 너무 길지 않고 딱 적당한 길이감에 이 가슴도 이 너무 패이지 않고 아주 적당하게, 이 촉감이나 탄력도 이 스판? 스판도 아주 적당하니 딱 좋은 라티젠이라는 브랜드에서 산 제품이거든요. 하나에 만 원, 만 얼마씩 했던 것 같은데 나는 사실은 이런 끈나시는 비와이씨나 <laughs> 그냥 그런 시장에서 막 샀었어요. 근데 두껍거나 너무 짧거나 이래서 되게 불편했었던 적이 있거든요. 이거 더블 컨셉에서 샀어요. 이너로 하기 아주 좋은 제품? 이런 걸 추천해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찾아봤는데도 없어서 결국은 내가 찾았거든요. 얼마나 좋아. 검색은 내가 해주고 그대들은, 우리 동지들은 사기만 하면 되니까. 또 옷걸이 유목민이었어요. 이사하고 나서 이 여름 반팔티는 이 옷걸이 자국이 나면 또 안 되잖아요. 근데 또 접어서 저는 보관하자니 주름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매번 그걸 펴야 되니까. 그래서 옷걸이를 알아보다가 발견했는데 이게 네이처리빙이었나? 전 쿠팡에서 발견했는데 이 모양이 많아요. 탁월한 제품이에요. 이거 여름 제가 티셔츠 옷걸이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저는 화이트로 샀는데 화이트 블랙이 있고 옷걸이 어디 거냐고 물어본 사람이 있어서 소름 돋았잖아. 나 같은 사람이 또 있나 봐. 저 막 사람들이 추천하면 이 뒤에 뭐가 있는지 되게 세세하게 보거든요. 아주 눈썰미 좋은 분이 있더라. <laughs> 이 옷걸이는 아주 강추예요. 이게 적당히 쳐져 있어요. 끝이. 옷에 최대한 손상이 덜 가는. 우리 집은 이걸로 다 통일했어요. 이거 한 사십 개 산 것 같거든요. 아주 찐템. 나만 알려고 했는데 아유. 제가 이사를 하고 나서 저희 싱크대 높이를 제가 잘못 측정해가지고 제가 쓰기에 이렇게 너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굽 있는 슬리퍼를 꼭 신어야지만 불편하지가 않거든요. 진짜 한 대여섯 개는 막 사봤나 봐. 푹신함과 높이와 뭐 무게, 그리고 우리 강아지들이 오줌 쌌을 때 세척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고 구매한 제품인데 이거 제 친한 동생네 갔는데 이거 신고 있길래 너무 편해서 어디 건지 물어보고 그냥 쿠팡에서 구매한 거거든요. 더 예쁘고 러블리한 신발을 사고 싶기도 했지만 결국은 편리함이더이다. 결국 집에서 쓰는 건 편해야 되는 거예요. 편하고 싸고. 이거는 제가 정 사이즈 이백사십오로 산 거고 발이 아주 푹신합니다. 엄마들 선물하기에도 좋겠는데? 집에서 막 신기? 저는 데일리 패드, 그러니까 팬티라이너를 꼭 쓰고 있어요. 출산하고 나서부터 분비물이 좀 자주 나온다고 해야 되나? 이거 엄마들은 다 알긴 할 텐데 그래서 팬티라이너를 꼭 쓰거든요. 그거를 여러 가지 제품들 써봤는데 나만 그런가? 왜 이렇게 이렇게 자꾸 똥고에 끼는 <laughs> 거의 접혀 있거나 막 이 활동을 많이 하다 보면 이게 팬티라이너의 역할을 전혀 못해요. 자꾸 막 똥꼬에 껴있고 <laughs> 너무 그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한 다섯 개, 여섯 개 제품들 써봤나? 그 마지막으로 딱 발견한 제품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뭐 사실 성분이나 뭐 제품력 그런 거 따지지 못해요. 편리함만 봅니다. 되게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팬티라이너가 순수한 면 슈퍼롱. 슈퍼롱 사이즈지만 요만큼밖에 안 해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이제 팬티에 접착을 했을 때 잘 안 떨어져요. 다른 거는 막 많이 돌아다니더라고. 아, 이런 것도 저는 진짜 후기를 엄청 많이 봐요. 우리 모닝이가 쓰는 거면 더더욱이나 더 꼼꼼하게 보겠지만 제가 쓰는 건 조금 그냥 편리함 위주로 보긴 하거든요. 아, 이런 거 얘기해주는 사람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거든. 저는 매번. 진짜 생활 찐템들 다 써봐야지만 알잖아요. 써본 사람이 좀 추천해주면 좋겠다 막 이랬었는데 아, 이것도 진짜 힘들게 찾은 성인용 마스크는 거의 사실 사이즈가 비슷해요. 그래서 뭘 사도 그냥 모양만 좀 다를 뿐이지, 그리고 모닝이는 얼굴이 좀 작은 편이고 마스크가 다 큰 거예요. 거의 막 무슨 이만큼 눈까지 올라와가지고 마스크를 진짜 여러 개 샀던 것 같아. 너무 안 맞으니까. 모닝이가 두 돌까지? 얼마 전까지 올 초까지도 썼던 마스크가 아이숲 마스크예요. 그 모닝이 예전 브이로그 제일 많이 보이는 마스크인데 그게 이렇게 약간 새 부리형으로 되어 있는 마스크거든요. 이 귀에 딱 했을 때 사이즈가 제일 잘 맞았어요. 거의 일 년 동안 모닝이는 아이숲 마스크만 썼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어, 모닝이가 지금 다시 그래서 유목민이 됐어요. 마스크 유목민. <laughs> 대부분 사는 소형 마스크를 끝을 양끝을 다 말아요. 짧, 좀 짧게 만들어가지고 쓰고 있는데 매번 그렇게 쓰기가 되게 불편하잖아요. 근데 어린이집에서 마스크를 하나 선물로 줬는데 모닝이한테 이 끈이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선생님한테 한번 찍어달라. 또 그 브랜드를 막 찾아서 구입을 했죠. 나 또 검색은 잘하니까. 블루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는 없고 팔십만 있거든요. 사 세 이상 아이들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이거 브랜드 어디 건지 막 찾아보다가 어떤 엄마가 똑같이 카페에 남긴 게 있더라고요. 이거 어린이집에서 쓰고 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했다. 이런 것도 궁금하지 않나? 애기들은 진짜 마스크 얼굴에 너무 안 맞으니까 불편해한단 말이에요. 면 마스크는 좀 불안하고.
그래서 요즘은 이걸로 쓰고 다니고 있답니다. 거의 뭐 내 정보를 탈탈 털어가는 수준이니까 <laughs> 나중에 먹거리를 한번 해야겠다. 먹는 것도 또 많은데. 어쨌든 나 다 소개했나? 체크해봐야 돼. 너무 많아서 적어놨거든. 음. 무려 스물한 가지의 나의 애정템들을 소개했답니다. 이것은 정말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laughs> 저처럼 고민하고 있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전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